이번 총선에서 야권 연대를 촉구하기 위해 재야의 원로 인사들도 다시 모이셨습니다. 야권이 연대하지 않으면 반드시 진다. 이런 절박감 때문인데요. 다시민주주의 포럼의 정치협상위원회 김하범 위원장 모시고 지금 여권 단일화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좀 시간이 지나긴 했습니다만 위원장님이 김종인 대표를 한 두 번 정도 만나셨나요?
네. 제가 만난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 대표님들께서 한 두 번 정도 면담들을 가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면담에서 주로 나누셨던 대화가 어떤 게 주 내용이셨나요?
그때는 저희가 이게 그 야권 단일화 논의 초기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대당 연대 그것을 좀 촉구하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자신 있는 쪽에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달라 그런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뵀었습니다.
예. 예. 재야 원로분들이 야권 연대가 필요하다, 또 절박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예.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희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 새누리당의 다수당이 될 경우
예. 예.
결국은 이제 그 국회 선진화법이라든가 이런 것부터 손을 보게 될 것이고, 다수당의 어떤 의회 독점, 또 그것으로 인한 여러 가지 그 악법들 또는 여러 가지 그 체제 변화들이 결국 수구 세력들의 영구 집권을 뒷받침해주는 그런 제도적 변화를 낳게 될 것이다. 그것을 뻔히 알면서 묵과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 기본 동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태도, 그러니까 이 통합이나 연합에 대한 태도, 원로분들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일단 양당의 기득권 체제에 대해 문제 있다라고 하는 그 문제 인식에 대해서는 저희는 뭐 존중을 합니다. 방금 비디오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당들이 의석을 가지고 정치를 좀 더 풍요롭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문제 의식은 저희도 같이 공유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양당 체제가 문제가 있으니까 당을 하나 더 만들어서 3당을 만들겠다.
예.
이거는 사실 정치공학이라기보다는 공학적 정치라고 저희는 보이는데, 양당 체제를 낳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어떤 뿌리 깊은 선거 제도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아시겠습니다만은 저희도 늘 주장을 합니다만 그 권역별 비례대표라든가 정당 명부라든가 이런 어떤 선거제도의 개혁, 나아가 정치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다당제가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그것이 또 가능한 길이다, 유일하게.
예. 예.
그러려면 일단 야권의 의석이 늘어야 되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야권의 의석을 늘릴 수 있는 길은 이 소선거구제도 내에서는 1대1 구도를 만드는 것밖에 없다.
예. 예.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래서 이런 주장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도 접촉하시거나 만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안철수 대표와 직접 이렇게 그 대화를 했다기보다는 그 측 말씀하신 대로 안철수 대표 측과는 대화도 하고 현재도 뭐 대화의 채널은 열려 있습니다.
예. 측근이랄까? 예, 뭐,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당 차원의 연대 가능성이 이제 무산이 됐지만 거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후보들 간에 지금 연합만 가능한데 이게 이거보다는 초창기에 당 차원의 통합이나 연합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요.
예.
저희는 뭐 사실 그게 목표였는데 사실 그 후보자들 개개인 하나하나를 놓고 볼 때 이 선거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큰 일입니다.
예. 예. 예.
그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많은 걸 걸고 나오시는 분들인데 야권 단일화라고 하는 거대 담론의 장에서 무슨 장기판의 말 하나처럼 취급되는 것이 사실 저희로서는 참 가슴 아픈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저희는 이제 그렇게 가볍게 이 문제를 다뤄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당 대 당 차원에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자. 그래서 피해자들이 나오지 않도록 하자. 이제 그렇게 호소를 했었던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어제 관훈 토론에 나와서 오늘 뭐 김무성 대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단일화 반대라는 입장을 고수를 했어요.
네. 네.
그러면서도 지역 단위까지는 막기 힘들다. 그리고 또 엊그제 발언의 내용을 보면 뭐 당에 보고를 해라, 허락을 받아라 이런 식의 얘기를 했는데 결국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예.
식당 가서 회식하는데 부장님이 나 먹고 싶은 거 먹어.
이제 그렇죠. 예.
나는 짜장면.
<laughs> 그렇죠.
이런 얘기잖아요, 결국.
그런 셈이죠. 예.
그게 이게 참 이게 예.
명백하게 저는 그것이 국민의당 후보자들에게 일종의 메시지가 되고 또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결과를 낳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의도했든 안 했든지 간에.
예.
그래서 그건 대단히 유감스럽고 분명하게 그 입장을 좀 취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예.
비난은 피해가면서 또 야권 연대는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아주 전략적인 그 모호한 스탠스, 이런 것은 결코 뭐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
지금 그러면 현재 그 위원장님이 활동하시는 위원회에서는 야권 연대를 좀 활성화시키고 또 바람을 타게 만들기 위해서 하시고 계신 무슨 활동이 있으신가요?
네. 네.
저희는 그래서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후보자들 간의 협상에 의한 단일화를 최선의 것이라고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현재 상황에서는 차선이지만 이 길밖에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만약 자기들 당사자들끼리 단일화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저희가 좀 도울 의향이 있다.
예. 예.
그래서 좀 쉽게 가는 방법으로서는 협상단을 저희가 파견해가지고 두 분이서 또는 세 분이서 협상하기 어려운 부분을 좀 도와드린다든가, 또 한 300명 이상의 국민 배심원들을 모집해서 현재 저희는 이미 모집해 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종의 토론들을 통해 가지고 국민 배심원의 판결을 한번 받아본다든가, 또는 여론조사를 한다든가, 또는 이 세 가지를 배합을 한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단일화 과정에 공공성이랄까요?
예. 음. 음. 음.
투명성을 좀 더 해서 명분을 더 강화하는 그런 쪽으로 저희가 도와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은 누가 사퇴하느냐를 결정하는 게 문제인데 두 분이 하기에 좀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공정성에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 협상위원회에서 그걸 도와주시는 역할을 하고 계시는군요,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근데 그러면 이게 만약에 국민배심원단 구성 300명 했다.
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그런 협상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계신다는 것들을 알려졌을 텐데 혹시 뭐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거나 접촉 중인 그런 지역구들이 있습니까?
네. 예. 예, 지금 그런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아주 초기부터 그런 의사를 밝혀온 데들도 있었고, 그런데 어디라고 지금 밝히긴 좀 협상 중이니까, 어렵고, 또 더구나 이제 국민의당의 스탠스가 약간 모호해짐에 따라서 또 좀 주춤해지신 데도 있고, 그런데 적어도 저희가 보기에는 수도권에서 10군데에서 20군데 정도는 단일화하면 야권이 이기고 단일화하지 않으면 진다라고 보여지는 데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분들 중에 적어도 한 절반 정도는 저희가 직간접으로 한 번 정도씩은 다 그 의사타진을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음, 예.
예.
그러면 국민의당에서 공천을 받고서 등록을 안 한 분들 있잖아요.
네.
후보 등록을 안 한 분도 있고 스스로 처리하신 분도 있고 이런 분들도 사실은 당 차원에서는 아니더라도 본인의 개인적인 어떤 뭐 주관이든 결정이든 단일화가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한 경우가 많다고 봐야 되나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일일이 다 여쭤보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그런 분들 계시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위원장님 말씀 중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만약에 단일화가 돼서 수도권에서 많은 지역이 단일화가 된다고 하면 승산이 어느 정도 있을지, 또 만약에 단일화가 안 된다고 하면 총선에 이것이 미칠 영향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세요?
네. 네. 어, 단일화가 되지 않는다면은 대답하기가 조금 쉽습니다.
예.
거의 재앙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전반부에서도 그 말씀들 나누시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만은 그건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일들이 벌어질 텐데, 단일화가 될 경우는 저는 그것이 그 집권 세력에 주는 메시지가 실제 의석수 자체도 문제이지만은 이거 역시 민주주의에 있어서 정치라고 하는 것이 합의에 의해서 토론에 의해서 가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귀를 막고 그냥 아나무인으로 가서 되는 것은 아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런 메시지를 국민들이 좀 전해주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럼 언제까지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뭐 마지막 마지노선이다. 이게 디데이다. 뭐 아니면 데드라인이다. 라고 지정하는 며칠까지는 꼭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날짜가 있습니까?
저희는 내부적으로는
예.
그 투표용지 인쇄가 된다고 <laughs> 알려졌던 4월 4일, 거기를 이제 데드라인으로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원래는 4월 4일이었죠. 예. 예.
근데 그것도 당겨졌고, 일부 또 그런 소식들이 자꾸 전해오는데, 현재로서는 인수된 이후라도 저희는 끝까지 노력을 기울일 생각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인천 연수을 지역의 단일 후보로 윤종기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이분이 과거 인천지방경찰청장으로 재직할 당시에 강정마을 있죠.
네.
해군기지 반대 운동을 진압한 전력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단일화가 꼭 좋냐 이런 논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이런 분이 이제 단일화 후보가 되면 사실은 그 야당의 성향이라든지 야당이 추구하는 어떤 정신하고 맞지 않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 우리가 단일화에 매몰되다 보면 후보를 제대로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부분은 단일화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건 결국 당이 자기가 지닌 가치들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전략으로 구현하느냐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나온 일종의 오류 또는 부적절성 아닌가 생각하는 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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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일화 때문에 저는 이런 결과가 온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럼 뭐 후보의 개인의 문제는 단일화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단일화는 필요한 거고 제대로 된 후보가 선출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 예.
감사합니다.